안녕하세요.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 오늘은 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간도 살이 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간은 영양소를 가공하여 저장하고 그 외에 단백질의 합성, 혈당 조절을 돕는 등 우리 몸의 공장과도 같아요. 정상적인 간에는 지방이 오 퍼센트 정도 존재하는데 그 이상이 되면 지방간이 됩니다. 지방간은 주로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께만 생길 수 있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시기 쉬우신데요. 오히려 팔십 퍼센트 정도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술을 전혀 마시지 않거나 조금 마시는데도 음주가 과한 사람들과 비슷하게 간에 지방이 많이 끼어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런 걸까요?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 그리고 여성 호르몬제나 스테로이드와 같은 약제를 오래 복용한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습관이 서구화되어 기름진 식사를 많이 하고 탄수화물을 과하게 먹으면 미처 쓰이지 못한 영양소가 지방으로 전환되어 간에 쌓이게 되어 간도 살이 찌게 됩니다. 그래서 비만을 방지하려는 생활습관이 매우 중요하죠. 과식을 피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며 꾸준히 운동을 하여 잉여 칼로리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 외에 간염이나 간 기능이 떨어진 경우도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될 수 있습니다. 간은 독성물질과 노폐물을 해독하여 배출하는데 그 배출하는 길이 막혀 있으면 원활하게 간의 기능이 일어날 수 없겠죠? 그래서 막힌 길을 뚫어줘야 하는데 전문가들은 이것을 워시아웃 작용이라고도 합니다. 이때는 특히 유디씨에이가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 간의 배설작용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의 재흡수 작용을 조절하여 노폐물은 원활하게 나가게 하고 지방간을 일으킬 수 있는 나쁜 지방은 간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함으로써 말이죠. 지방간은 사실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본인의 지방간 여부는 대개 건강검진을 통해서 혹은 간 수치가 이상하여 병원을 가서 검사하면서 알게 됩니다. 당장은 증상이 없어도 방치하면 후에 염증이 동반되어 간염이 되거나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간 경변증이 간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비교적 높아지므로 미리미리 관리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유디씨에이 영양제 등을 꾸준히 섭취하여 간이 망가지기 전에 미리미리 건강하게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